이미 김반장의 노무대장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사업장은 이콘에 재입력할 필요 없이 김반장에 입력된 데이터를 연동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반장과 이콘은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연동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김반장의 공사와 이콘의 공사 연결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작업할 현장을 선택하고 노무비 지급제 메뉴를 선택하면 이콘 사이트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이콘 공사와 연결되지 않은 공사건일 경우에는 동일 공사를 더블 클릭하면 공사가 연결됩니다. 공사가 연결되면 김반장 공사 목록 상단에 공사 연결 표시가 나타납니다. 공사 연결을 잘못했다면 상단 연결 표시에 연결 해제 버튼을 클릭하고 다시 공사 연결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사가 연결되면 출력 정보를 이콘으로 이동하는 작업 수행창이 나타납니다. 실수로 창을 닫은 경우라면 상단에 이콘, 노무비 지급제 출력 전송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출력월을 조정한 후 출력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화면에 김반장에 입력된 정보가 조회되며 오른쪽에는 이콘에 입력된 자료가 조회됩니다. 보고서 생성 버튼을 클릭하고 이콘 자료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오른쪽 화면에 이콘으로 이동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 수행창을 닫고 이콘 보고서 작성 화면에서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누락된 필수값이 있으면 필수값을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김반장 프로그램에서는 핸드폰 번호가 필수값이 아니지만 이콘에서는 필수값이기 때문에 노무비 지급제를 사용하실 거라면 김반장 프로그램 내에 근로자의 휴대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당월 노무비 청구 내역의 필수값을 모두 입력한 경우라 하더라도 보고서 저장 시 전월 노무비 지급 내역까지 작성되어 있어야 저장이 완료됩니다. 김반장 연동으로 이콘 노무비 지급 내역 보고서는 보고서 저장까지만 가능하고 최종 보고서에서의 하도 취합 보고 또는 정결 작업은 이콘에서 수행해 주셔야 합니다.